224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이러한 것의 인수인 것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는 같은 부분을 만들어줘서 그 부분을 치환을 해서 인수분해를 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x제곱과 마이너스 2x가 만들어질 수 있게 이렇게 두 개씩 제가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라고 했을 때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되고 두 번째에 해당하는 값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되고 마이너스 24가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부분을 large a로 치환하게 된다면 a 마이너스 8 곱하기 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4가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을 정리를 하게 된다면 a제곱 마이너스 11a 플러스 24에서 마이너스 24를 한 값이니까 이 전체의 값이 됩니다. 그러면 a 곱하기 a 마이너스 11에 해당하는 값이 되고 a 대신에 제가 치환한 부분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각각을 대입을 해보자면 이 값은 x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1로 인수분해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중에 인수인 것은 이 값과 이 값이 동일하기 때문에 답은 5번이 됩니다. 225번 문제입니다. 이러한 식을 인수분해하게 된다면 이렇게 밑에 있는 식으로 표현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 A, B, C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는 바로 계산하기 복잡하니까 이 공통된 부분을 치환해서 풀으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제가 그러면 이 값을 large a로 치환하게 된다면 a 플러스 1 곱하기 a 마이너스 7 플러스 15의 형태가 되고 이 값을 정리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7에서 15를 더하니까 플러스 8이 되고 이 값은 a 마이너스 2 곱하기 a 마이너스 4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a에 해당하는 값을 이렇게 치환을 했으니까 제가 각각을 대입을 해주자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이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 값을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플러스 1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가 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a에 해당하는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고 b는 마이너스 1 그리고 c는 마이너스 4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각각의 값을 다 더해주면 마이너스 7이 답이 되게 됩니다. 226번 문제입니다.
이러한 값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표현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 a, b, c, d의 값을 구한 다음 곱해주시오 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값은 일단 공통된 부분을 치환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값과 이 값을 공통된 부분으로 치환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 값을 a라고 놓는다면 이 옆에 있는 값은 9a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식을 적어보자면 a제곱 플러스 9a 플러스 18의 형태가 되고, 이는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a 플러스 3과 a 플러스 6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제가 a에 해당하는 값을 x제곱 마이너스 4x라고 치환을 했으니까 그대로 대입을 해줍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의 형태가 되고, 이를 정리를 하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a 대신에 마이너스 1, b 대신에 마이너스 3, c 대신에 마이너스 4, 그리고 d 대신에 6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각각의 값을 곱하게 된다면 3에서 마이너스 24를 곱한 값이니까 마이너스 72가 답이 됩니다. 227번 문제입니다. 다항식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을 때 이러한 값이 x에 대한 2차식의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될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일단 이것을 같은 것끼리 묶어줄 수 있는 것끼리 묶어봅니다. 그러면은 치환을 시켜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5x로 묶일 수 있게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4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 플러스 k의 형태가 될 텐데, 제가 이 값과 이 값에 해당하는 값을 large a로 치환하게 된다면 이 값은 a 플러스 4 그리고 a 플러스 6 플러스 k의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은 a제곱 플러스 10a 플러스 24 플러스 k가 되는데, 이 값이 인수분해 완전 제곱식의 2차식의 완전 제곱식으로 되려면 이 전체의 값이 이 계수의 반절의 제곱인 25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이 값이 a 플러스 5의 전체의 제곱이 되려면 k의 값은 1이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답은 1이 됩니다.